성체성가는 백오십일 번을 노래하겠습니다.
이쪽으로 이렇게 쭉 나오세요. 일로. 이렇게. 신부님 지금 건너세요.
주여 임하 내 마음에 내 피어사리요 생명이여 내 사랑 전체여 나의 예수여 당신의 사랑에 영원히 살리사 보내주선 주여 받아주소서. 내 나아가리다 주 대전에 성혈로 씻으사 받아주소서. 거룩한 몸이여 구원의
아멘.
성체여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소서. 주여 임하소서. 내 마음에 암흑에 헤매는 암마리양은
저 여기 미사 오기 전에 그 제 아는 분이 미사 강정이강 미사 수강하고 이제 하길래, 근데 좀 그 지식이 있고 지혜롭다고 하는 그런 사람인데 그런 전화 받고 전화를 그냥 옥신각신하고 한바탕 이렇게 야단치고 이렇게 했는데, 이 전 세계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극우, 예, 극우 그 보수주의자들이 이제 판을 치고 있죠. 그 중에 언론인들 그렇고, 또 우리 방송이나 언론 때문에 또 이제 우리 분당에도 알다시피 몇몇 할머니들은 그 때문에 또 성당 안 나오는 분들도 있어요. 예, 그래서 저는 이런 게 좀 큰 문제다 하면서 제가 삼월 달에 그 우리 사삼 이것 때문에 주교님하고 마침 그 미국 국회 거기 하원의원, 상원의원이 그 초대하니까 이제 초청장이 오니까 거기 그 국회의사당을 방문할 수 있었어요. 그 초청장 없으면 들어가지 못하는데, 그래서 사삼 그 정부 보고서라는 게 있습니다. 영문판. 네, 그걸 이제 갖고 전달하고 우리 서명한 것도 이제 이렇게 전달하려고 갔었는데, 가는 날 여기 유족회, 예? 유족회 대표하고 또 도의원 대표도 가기로 다 돼 있었는데, 공항에 아침에 출발하는데 공항에 나와가지고 죄송하다고 못 가겠다고 다른 사정 때문에. 그래서 이제 <clears throat> 할 수 없이 그쪽에 못 갔는데 비행기 타고 가면서 씁쓸한 게, 아, 보이지 않는, 이 보이지 않는 어떤 그 힘들이 이렇게 그 굉장히 이런 분들에게도 지금 이렇게 이 권력을 행사하고 있구나. 뭐 그분들은 그런 표현은 안 했지만 이해해 주십시오. 사정상 뭐 다른 일 때문에 못 가겠습니다 해서 미리 못 간다고 했으면은 마음을 놓일 건데 비행기 타는 공항에 나와서야 못 가겠다고 하니까 아직까지도 이 보이지 않는 이런 권력의 힘이 작용하는 게 아닌가. 그 국회의사당 가서도 느낀 게요. 거기 그 비서관이 안내하는데 하원 방문하고 나서 상원 가려고 하니까 엘리베이터 타고 지하 칠 층까지 내려갔어요. 예, 지하 칠 층까지 내려가가지고 내려가니까 모노레일이 다니더라고요. 지하 칠 층에서. 그거 타고 상원 쪽으로 가는데 그 모노레일이 백악관, 국방부, 그 펜타곤 다 그 지하에서 연결이 돼 있더라고요. 그 안에서도 이 생수, 물도 뺏어요. 세 번 검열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다시 또 상원 쪽으로 가가지고 거기 이제 만나가지고는 이제 우리 제주도 사삼 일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고 보고서 전달하면서 이렇게 했는데, 그때 그 지하 그 칠 층까지 내려가면서 느끼는 게, 아, 이 폭격할까 방공호예요, 방공호. 그 국회 그 의사당이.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전 세계적으로 오늘날 전쟁 일으키는 나라는 미국입니다, 미국. 미국만 지금 계속 빵빵빵빵 여러 나라 막 그냥 때려부시지, 다른 나라가 어? 빵빵 때려부시고 공격하는 게 아니잖아요. 예? 미국이 먼저 전쟁 일으키거든요. 그래서 여기 Gangjeong에도 이게 해군기지가 결국은 이제 항공모함 미군이 들어오는 이런 것들인데, 이 제주도가 참 이 아름다운 주님께서 주신 창조물, 이 참 평화의 섬인데, 저는 항상 이제 해상공원이라고 표현하는데, 근데 이제 우리가 뭐 어떤 의미에서는 계단을 바위에 던지는 격이죠. 예, 우리가 지금 이게 하고 있는 게 우리 무슨 힘이 있습니까? 하느님의 힘으로 이게 정말 평화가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건데, 오늘 이 순교자 축일 맞이해서 백색 순교 이런 정신으로 또 우리가 기도하면서 신앙생활 잘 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예, 기도합시다.
아멘.